속보입니다. 영탁씨가 최근 트로픽 스페셜 투표에서 실물로 가장 보고 싶은 가수 이 위에 올랐습니다. 이 투표는 지난 칠월 이십일부터 칠월 이십육일까지 일주일간 진행되었으며 일 위는 임영웅 씨가 차지했습니다. 삼 위는 영탁, 사 위는 전유진, 오 위는 김희재가 상위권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투표 결과는 많은 팬들에게 큰 관심을 받았으며 영탁 씨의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투표 결과에 따르면 임영웅 씨는 총 구십오만 천이백육십 표 중 육십사 퍼센트인 육십만 팔천팔백칠십팔 표를 얻어 일 위를 차지했고, 영탁 씨는 팔십팔 점 팔 퍼센트인 팔만 한 표를 얻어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삼 위는 장민호 씨로 육 점 이 퍼센트인 오만 칠천구백삼십 표를 얻었습니다. 전유진 씨는 오 점 이 퍼센트인 사만 구천팔백 표로 사 위, 김희재 씨는 사 점 일 퍼센트인 삼천팔백칠십이 표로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 결과는 많은 팬들의 열렬한 지지와 응원을 반영한 것입니다. 영탁 씨의 이번 성과는 그의 뛰어난 무대 매너와 매력적인 목소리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그의 성과를 축하하며 뜨거운 응원을 보냈습니다. 특히 영탁 씨의 시원시원한 무대 퍼포먼스와 넘치는 에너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이러한 성과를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앞으로도 그를 계속 지지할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영탁 씨의 마이셀럽스 매력 키워드는 뜨거운 관심, 기립박수, 넘사벽, 시원시원함, 폭발적인 인기 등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의 매력은 단순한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는 점에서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영탁 씨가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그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에서의 카리스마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의 인기는 계속해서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흥미로운 소식과 함께 돌아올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번 투표가 진행된 일주일 동안 팬들은 열정적으로 투표에 참여했으며 이는 팬덤의 단결력과 열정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였습니다. 영탁 씨의 인기는 단지 그의 음악이나 무대 퍼포먼스 때문만이 아니라 그의 진심 어린 팬 서비스와 사람들에게 전하는 긍정적인 메시지 때문이기도 합니다. 영탁 씨의 활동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